네, 저는 팝 칼럼니스트 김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제 대형 서점 같은 경우도 가보면 조명도 밝고 인테리어나 이런 데가 너무 화려해서 사실 책보다는 다른 데 시선 뺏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이 작은 책방 와보니까 돈이 별로 없어서 헌책방에 가서 책 고를 때 그 맡았던 종이 냄새 같은 거 있죠. 우리끼리 이제 책 냄새라고 하는데 빵하고 종이의 어디 중간 정도의 <laughs> 냄새요. 그 냄새가 좀 느껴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아지고 있어요. 얼마 전에 이사를 했는데 평생 동안 이제 뭐 모으게 된 책들이 조금 있어요. 그런데 이게 처치곤란인 거야. 그렇다고 손때가 묻었고 즐거운 추억들이 있는 책들인데 그냥 버리거나 남한테 그냥 성의 없이 줘버리기는 사실 좀 그렇고, 월세가 좀 싼 지역이 있으면 헌책방을 한번 해볼까 <laughs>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오는 사람들한테 책을 팔 수도 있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면 그에 상응하는 책을 한 권 가져갈 수 있게 해주고. 괜찮죠, 아이디어? 재밌는 이야기 있어요? <laughs> 이 독립서점에 들어올 때 가장 행복한 거는 예상치 못한 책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제목이 끝내주는데요. 모든 동물은 섹스 후에 우울해진다. 네. 나는 동물일까 인간일까? <laughs> 궁금해지는 책이네요. 또 독립서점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그 소소한 소개글이 있다는 건데, 이렇게 돼 있어요. 선물하기 좋은 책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보는 것보다 이제 남 줘라 이런 얘기고. <laughs> 사랑과 청춘에 대하여 라고 돼 있는데 가슴이 좀 아프네요. <laughs> 왜냐면 이제 청춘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책을 읽다 보면 다시는 이제 그 아름다웠던 날들로 가지 못하리라고 하는 누군가의 약간은 좀 슬픈 속삭임 같은 게 들려올 것 같아서 이 책은 그냥 여러분들에게 소개만 해드리고 저는 내려놓겠습니다. 또 한 권이 되게 재밌어요. 바다로 퇴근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에세이인데, 호주에서 1년간 서핑하고 생활하면서 기록한 책입니다 라고 해요. 재밌는 건 제가 몇 년 전부터 서핑하거든요. 그러니까 책이라는 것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떻게 살고 있느냐에 대한 일종의 거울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런 책들이 많이 보입니다. 바다, 서핑, 뭐 자유 이런. <laughs> 제 소개글을 이제 붙이게 될 책은 이겁니다. 보기왕이 온다 라고 하는 건데, 올해 12월에 아마 영화화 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사와무라 이치라고 하는 작가의 이제 장편 소설이에요. 본격 호러, 공포 소설입니다. 근데 이 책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무서워요. 이 책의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순수한 책 읽기 즐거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서 이것이 인생에 어떤 도움이 될지 뭐 이런 것들은 <laughs> 전혀 없어요. 그런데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주말 한낮을 아주 심장이 쿵쾅거리면서 아주 재미있는 공포 소설을 한 권 읽는 듯한 그런 쾌감이 이 책에 있습니다. 이 책도 여러분들께 권해드리고 싶어요. 2년 전인가 3년 전에 읽었던 책 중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책인데요. 이 데이비드 리스가 지은 연필깎이의 정석이라는 책입니다. 제목부터 예사롭지 않죠. 연필을 어떻게 깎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200페이지가 넘는 페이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뒷부분에 가면 굉장히 고급 분야가 나와요. 물속에서 연필을 깎는다거나 연필 깎기가 천장에 붙어 있을 때 어떻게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면서 연필을 깎을 수 있을 거냐, 이런 글들이 담겨져 있는데 이 글을 쓰는 작가는 아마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닌 무엇인가를 가지고 과도한 어떤 진지함을 통해서 그 안에 뭔가 대단한 것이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속칭 사이비 전문가들에게 아주 유쾌한 조롱을 한번 남겨보고 싶다라고 해서 이 책을 썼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책 써보세요. 냄비 닦기의 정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두 발로 걷는 것의 정석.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아주 재밌는 책이며 또한 그것이 올바른 이야기를 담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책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은 이제 편견을 없애고 다양한 생각들을 듣도록 하는 것인데, 책이 또 다른 편견을 만드는 데 복무하게 된다라면 그 책은 최악의 책이 되겠죠. 아무리 유익한 책이라고 해도 읽는 재미가 없다라면 그건 굉장히 힘든 곤혹스러운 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책 제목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교과서가 죽인 명작들. 아무리 훌륭하고 뛰어난 명작들도 교과서 안에 수록이 돼서 꼭 봐야 되는 책이 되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서점에서 고르는 책 중에 제일 첫 번째 기준은 그것이 소설이든 혹은 인문사회과학 도서이든 혹은 전문서이든 간에 재미있는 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도 멍청하지만 더 멍청해졌겠죠. 그리고 세상이 시키는 대로 살았겠죠. 책에 있어서 늘 즐거웠던 순간은 세상의 삶의 방식에 대해서 비웃거나 조롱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책갈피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온 이 세 권의 책은 바로 세상의 방식과는 무관하게 살아가는, 스스로 계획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일종의 힌트와도 같은 책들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들에 잡았던 책들이기도 하고 또한 가장 자유롭다라는 생각에 눈에 띄었던 책들이기도 해요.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사랑하고 좋아하는 책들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골라온 세 권의 책 2부 책갈피에서 만나보시겠습니다.